앞에서 주님의 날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도적같이 오며 평안하다고 외칠 때 해산의 고통같이 피할 수 없는 파멸이, 멸망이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를 우리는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읽은 4절과 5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러나 너희 형제들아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하며 분위기를 바꿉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두움의 자녀들이 아니라 낮의 자녀, 빛의 자녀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도둑같이 임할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대신 우리가 빛의 자녀로 또는 낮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며 빛을 그리고 낮이라고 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어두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이 있고 빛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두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은유적인 내용의 말씀인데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고 어둠이 있으면 빛이 있지만 문제는 이 어두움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어둡다는 것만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우상 속에 갇혀 사는, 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살았던 이방적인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상과 또 죄악 가운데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을 빛의 자녀 또는 낮의 자녀라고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비록 어두움 가운데, 시간적으로 보면 어두움의 시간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빛의 자녀로 또는 낮의 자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언제 오셔도 마치 도둑과 같이 예고되지 않은, 알 수 없는 그런 시간 가운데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가 언제 오실지 모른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살아갈지라도 그것이 빛의 자녀로 또는 낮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면 언제 오셔도 우리는 그 두려움 가운데 또는 오셔도 멸망 가운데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이 오시면 어떡하지? 예수님이 오시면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두려움 가운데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빛의 자녀라면 특별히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우리는 믿는데 그 믿음이 두려움으로 오지 않고 오히려 기대와 소망 가운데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살아야 은혜가 있습니다. 두려움으로 사는 게 아니라 기대와 소망 가운데 살아가니까 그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서 무게를 달아보면 여전히 부족하고 또 연약한 존재이지만 내가 구원받은 것은 공로로 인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한 것이기에 그 믿음에 대한 감사와 또 내가 현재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힘써 살아간다면 언제 오셔도 그것이 두렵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위로하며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둠, 비록 시간적으로는 어두움의 시간일지라도 어둠 밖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날은 우리를 도둑같이 덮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바울은 확신합니다. 세상에서 주의 날, 주님이 오시는 날은 빼앗고 파괴하는 도둑같이 임하는 날이지만 우리에게는 미리 알고 기다리는 주님을 만나는, 다시 만나는 재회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경계하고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그날이 갑자기 닥쳐서 우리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위협이 될 수 없다라는 보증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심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는 심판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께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가 되었음을 보증하심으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심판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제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몸부림치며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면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로 보증하시고 그 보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시간마다 빛의 자녀로서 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몸부림을 쳐야 될 것이고, 사도 바울이 강조한 것처럼 구원을 이루라고 하는, 마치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을 향하여, 구원을 목적으로 해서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특별히 우리가 왜 어두움과 관련이 없는지 또는 빛의 자녀인지를 설명을 합니다. 너희는 모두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다라고 반복해서 빛의 또는 낮에라고 하는 표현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모습, 우리의 신분이 이제는 빛의 자녀 또는 낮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함으로 그에 합당한 빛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늘 말씀드리듯이 어느 정도라고 한다면 우리는 최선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빛의 자녀답게 말을 하고 행동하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는 것이지 몇 점이 돼야만 된다라는 의미는 아닌 겁니다. 바울은 우리는 밤에 속하지 않았고 어둠에 속하지도 않았다라고 다시 한번 못을 박아서 설명을 합니다. 이 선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결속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지금 두려움 가운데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면 이라고 하는 두려움 가운데서 그들에게 힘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나는 빛의 자녀다라고 하는 선언은 단순한 칭찬으로서의 말이 아니라 책임을 요구하는 정체성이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빛에 속했음을 선포하고 이제부터 6절에 가면 이어지는 말씀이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처럼 잠들지 말고 깨어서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라고 권면함으로 연결이 됩니다. 빛의 자녀라면 어둠에 속한 사람들처럼 방탕해서는 안 된다. 도둑이 오지 못하도록 이미 알고 경계하는 자처럼 늘 깨어서 근신함으로 주님의 날을 기쁨으로 맞이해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권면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이것이 빛의 자녀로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물론 밤이 돼서 우리가 쉰다고 할지라도 그 쉼이 쉼이 돼야지 그것이 죄악으로 사용되는 시간이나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삶을 잘 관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성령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을 힘있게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된다면 예수님이 언제 오셔도 우리는 두렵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기대할 겁니다. 오늘 주님이 오신다면, 내일 주님이 오신다면 이라고 하는 기대와 소망 가운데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